안녕하세요. 예송다육입니다. 또 다른 한 주가 시작되었죠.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행복해야 할 저 여러분의 한 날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맞으시고 이번 한 주도 기쁜 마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색다른 아이들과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는데요. 함께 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요즘에 핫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여러분이 아실런지 <laughs> 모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가 앙떼떼라는 아이예요. 앙떼떼. 이름도 굉장히 사랑스럽고 좀 앙증맞죠? 그러나 이 아이 보기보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11cm가량 나오네요. 요런 아이들. 앙떼떼. 지금 이 아이보다 사이즈 적은 아이가 2만원 정도 하는데요. 네, 18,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앙떼떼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를 보여드릴까요? 네, 요런 식으로. 예. 이렇게 굉장히 탱글탱글하고요. 초콜릿색이라고 하기는 자주빛이 강하고요. 반들반들하니 아주 오동통한 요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11cm, 10cm 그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요. 상당히 예쁩니다. 이런 앙떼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요 아이는요. 네, 라팔마라고 라팔마 까망이 시리즈인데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색감이 오묘하니 좀 몽환적인 느낌이 들기는 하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꺼내봤는데요. 자구를 이렇게 쪼랑쪼랑하니 아주 뺑 둘러서 이런 식으로 자구를 내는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네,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의 사이즈는 보시면 15cm가량 나오네요. 15cm 되는 요런 아이가 지금 요 정도 되는 아이는 사이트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35,000원 되더라고요. 네, 그런데 농원의 사장님이 특별히 아주 굉장히 저렴하게 예쁜 아이를 주셔서 막 한달음에 달려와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바로 라팔마라는 아이랍니다. 근데 자연군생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를 여러분에게 14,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구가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까망까망하니 이런 느낌의 색감도 좀 몽환적으로 나왔죠. 근데 굉장히 아주 짱짱하니 돌덩이 같아요. 네, 아주 빈틈이 없이 아주 돌덩이 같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요 아이가 좀 작다 싶은 아이는 지금 13.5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좀 돌출이 된 아이들은 15cm가 넘습니다. 얘는 16cm가량 되네요. 요런 라팔마 14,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팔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좀 전에 라팔마 소개시켜 드렸죠? 네, 이 아이가 라팔마인데요. 손이 근질근질해서 <laughs> 참을 수가 없어서 또 요렇게 식재를 한번 해봤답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두드러 얼굴이 큼딱하죠? 근데 얼굴 하나만 해도 얘가 지금 11cm가 넘습니다. 얘는 조금 작네요. 그리고 요 앞뒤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은 네, 요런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어찌나 많이 나오는지 굉장히 탐스럽고 소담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모습도 보세요. 요렇게 예쁜 짓을 하는 아이랍니다. 아마도 까망이 교배종 아닌가 싶은데 이 아이가 바로 라팔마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16cm 되네요. 옆에서 옆으로. 그리고 화분은 네, 작가님의 화분이고요. 20cm 되네요. 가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카프 화분인데 얘는 좀 독특하게 타원형 그런 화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그래서 살짝 화산석을 고이고 뒤쪽은 또 이렇게 여기가 앞모습으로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앞뒤 모습이 상당히 고급지고 예쁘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 35,000원 정도 네, 사이트에 합니다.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이 아이는 14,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화분은 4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키는 16.5, 네, 17cm가량 나오는 것 같습니다. 라팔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일본 정월 제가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너무 로제트도 예쁘고 색감이 어찌나 고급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일본 정월이에요. 네, 이런 느낌으로 또 이런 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외두로 돼 있는데요. 이런 아이가 너무 예뻐서 저 사실은 합식을 해보려고 데리고 왔는데 여러분에게 먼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일본 정월은 한두짜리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포토가 지금 7cm 포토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구는 요런 하엽 다 떼고 요 안에 몸통만 6cm 되네요. 요런 아이 6cm, 네, 얘는 7cm 되네요. 요런 일본 정월 4,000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러블리 로즈 대신에 이 아이를 합식을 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본 정월 4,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가 바로 일본 정월입니다. 제가 얘를 이렇게 러블리 로즈 여러 아이 합식을 해서 식재하듯이 제가 식재하고 싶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단번에 한번 식재를 해봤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있고요. 네, 아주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깔끔한 아이를 이렇게 스카프 화분에 이렇게 생긴 화분에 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얘는 웃자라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약간 빵빵하니 이렇게 로제트가 좀 넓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크는 아이 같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고급져서 심어놓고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두당 4,000원인 거 아시죠? 네, 이 아이가 바로 일본 정월입니다. 아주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요 화분은 스카프 화분이고요. 네, 옆으로는 18cm 됩니다. 일본 정월과 함께는 19cm 정도, 19.5cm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화분의 키는 보시다시피 15cm 정도 나옵니다. 요런 일본 정월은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여덟, 4, 8, 2, 32, 32,000원 되겠고요. 하단에 요 화분은 6만원 되겠습니다. 그런데 얘가 끝다리 6만원, 32,000원, 92,000원, 9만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본 정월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포토의 아이를 집에 놀고 있는 화분에 식재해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요 아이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화면상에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얼굴 커요. 요 큰 얼굴 하나가 17cm, 18cm? 네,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18cm가량 되고요. 작은 아이는 조금 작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꽃대를 자른 자리인데 이렇게 자구들이 쪼랑쪼랑이 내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도 자구를 내고 있네요. 그런가 하면은 뒷모습, 여기도 두두 아가가 나오고 있고요. 또 요 안에도 하나, 둘, 세 두가 이렇게, 네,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를 제가 식재하려고 화분을 털어보니까 한 몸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깔끔한 자연군생이고요. 밑에 하단에 뿌리도 상당히 두꺼운데 실은 요 정도의 아가야가 하나 하얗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화분에 맞춰 심다 보니까 그 애는 깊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건강해 보이기 때문에 곧 뚫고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버클리 사이즈는요, 옆으로 볼게요. 네, 30cm가량 나오고요. 버클리의 키는 보실까요? 21cm 나오네요. 요 화분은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이 아이가 이렇게 화사시하니 프릴로 너무 멋진 프릴로 있기 때문에 밑에는 오히려 깔끔하게 베이지 톤으로, 얘가 벌이 날라왔어요. <laughs> 안돼, 자리가. 네, 이렇게 생긴 베이지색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해 놓은 이런 버클리를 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예, 풀분에 있는 아이가 시집을 못 가서 이렇게 신고 나니까 너무 소담하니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겁니다. 이 버클리는 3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의 사이즈는요, 지금 19cm 되고 수제 화분입니다. 네, 옆으로는 14.5cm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버클리와 함께 총 키는 41cm, 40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버클리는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하단의 화분은 55,000원에 이 화분 안 되는데 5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클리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버클리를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버클리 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버클리 금이에요. 네, 입장이 조금 다르죠. 금종자하고 예, 생얼하고는 요렇게까지 차이가 난답니다. 근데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금 세력이 완연하죠. 네, 이 아이는 네, 작년에서부터 제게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뒷모습도 이런데 여기가 살짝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요런 버클리금 지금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저도 오랜만에 봐서 해보니까 이 얼굴 한두에 하나짜리 이렇게 그렇게 길지 않은, 목대가 길지 않은 아이도 6,000원씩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가 재작년엔가 25,000원인가 그렇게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버클리금 20,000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겠습니다. 16cm 정도 되고요. 요 하단의 화분은 작가님의 네, 요렇게 매력 있는 화분이랍니다. 요렇게. 네. 그래서 요렇게 조화롭게 좀 심어놨는데 자리를 잘 잡고 아주 튼실하니 잘 크고 있습니다. 총키는 27cm 되고요. 이 화분은 15.5cm 됩니다. 화분의 주둥이는 보실까요? 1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버클리금은 20,000원, 하단의 화분은 35,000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아이는요, 네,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가 이 노래 부른 가수가 한참 뜰 때는 얘도 정말 빗발치게 <laughs> 문의가 들어오고 많이 판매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분위기가 가라앉는 듯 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네, 보란듯이 이렇게 예쁘게 짱짱하니 잘 커주고 있어요. 이 아이가 바로 아모르파티인데요. 사이즈를 좀 보겠습니다. 26cm, 옆에서 옆으로 26cm 됩니다. 앞뒤로는 18cm 되는데요. 얘가 자연 군생이에요. 요렇게. 그런데 조금 허전하길래 제가 요 새 아이도 자연 군생인 아이를 이렇게 합식을 했답니다. 그래서 더 소담해 보여서 더 예쁜 것 같고요. 요 화분은 저희 스카프 화분 중에 좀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이 스카프 흘러내리는 웨이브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죠. 이 화분은 네, 작가님의 스카프 화분인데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너무 멋지게 해주신 이 화분을 보겠습니다. 화분 사이즈는요 21cm 됩니다. 아모르 파티까지는 한 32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모르 파티. 이 화분은 이렇게 네, 아주 앞뒤가 다 너무 멋집니다. 이 화분은 8만원 되겠습니다. 아모르파티는 지금 4만원, 45,000원에 판매를 했었던 아이인데 지금 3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모르파티 3만원, 요 화분은 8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아모르파티 데리고 가세요. 이번에는 두 번째 아모르파티인데요. 예, 이 아이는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자구가 제일 많아서 오자마자 식재해놓고 지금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아이는 앞으로도 한 2년 이상 그냥 그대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요런 애기들이 와 씨알이라고 그러죠. <laughs> 그럴 정도로 굉장히 작았거든요. 근데 지금 다부지게 아주 안방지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하나도 소실 없이 너무도 건강하게 자라주어서 아주 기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뒷모습은 이렇게. 얘는 지금 빼도 될 것 같은데, 네, 그대로 자리를 잡았죠. 네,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인데요. 이렇게 앞에가 옆으로 약간 타원형이고, 화엽. 네, 타원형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지금 포인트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뒤에는 화산석을 이렇게 고이고 이렇게 심었었는데 좀 체구가 작았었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안팡진이 아주 살밥도 오르고 예쁘게 잘 자라 주었답니다. 이 아이의 사이즈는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볼까요? 23cm 되고요. 요렇게는 또 23cm 되네요. 요 앞뒤로는 뭐 앞뒤로 큰 의미는 <laughs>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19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 아모르파티 45,000원에 이 아이는 나갔던 아이예요. 요 매지가. 그러나 같이 30,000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요 화분은 작가님의 화분인데 옆에서 옆으로 볼게요. 20 21.5cm 되네요. 가로가. 그리고 화분의 키는 14cm 되고요. 아모르 파티까지는 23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는 6만원 되겠습니다. 아모르 파티는 3만원 되겠습니다. 아모르 파티를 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아이가 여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네, 이렇게 예쁜 짓을 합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너무 좀 안타까워서 <laughs> 혼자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바로 덴섬이죠. 덴섬. 근데 아직도 지금 꽃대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희끗희끗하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를 지금은 꽃을 좀 다 보시고요. 내년에는 틀림없이 또 꽃을 보여주니까 그거는 염려하시지 마시고, 이 목대가 조금 더 자라 올라와도 얘는 멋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지금 꽃을 여러분이 보시라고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볼게요. 이 화분도 스카프 화분이죠. 얘는 19.5cm입니다. 전체 키는 27cm 되는데요. 이렇게 아주 예뻐요. 이 화분은 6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덴섬은 15,000원 드려보도록 할게요. 덴섬의 사이즈는 옆에서 옆으로 15cm, 앞뒤로도 15cm 뺑 둘러 이렇게 된 아이를 꽃다발처럼 한번 이렇게 식재를 했었는데 그렇게 그냥 예쁜 짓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희 멘트 할 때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네, 이번에는 덴섬, 좀 전에 덴섬을 보여드렸죠. 얘는 꽃을 이렇게 딱 두 개 보여주죠. 그런데 요 앞전에도 꽃이 좀 피었었어요. 그래서 져서 제가 또 따주기도 했는데 이렇게 심심찮게 꽃대를 또 올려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이 몸매를 좀 봐주세요. 안에 화산석을 고이고 이렇게 제가 분재철사로 고정을 한 다음에 그대로 심은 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네, <laughs> 꽃을 머리에 꺾고 이렇게 외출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황빛, 네, 문양이 들어간 이런 일일이 수작업으로 그림 그려놓은 그림 화분이랍니다. 이런 작가님의 화분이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총 키는 25cm 나오고요. 요 덴섬만은 키가 한 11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화분의 키 14cm입니다. 상단은 약간 좁아진 듯 하고요. 여기 하단은 네, 9cm 정도 되네요. 요 그림 화분은 네, 저희도 더 주고 옵니다. 이렇게 수작업이 되기 때문에 뒷모습은 이렇게 뱅글뱅글, 예, 약간 돌출된 부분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덴섬은요, 요 화분이 4만원이고 덴섬이 15,000원, 55,000원이죠. 그런데 48,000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획기적입니다. 전체 키는 25cm 나옵니다. 덴섬을 이렇게 얌전하게, 그러나 구근은 굉장히 매력있게 이런 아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단품 두 아이 유일하게 우리 집에 하나씩 있는 아이인데, 제가 <laughs> 애지중지하니 키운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바로 얼굴이 이렇게 피멍이 드는 아주 싱그러운 그런 아이인데요. 얘가 지금 저쪽 밭에 있는 애를 몰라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목대도 상당히 두껍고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바로 살사베르테인데요. 살사베르테 이 목대 하나만 해도 3.5cm 정도 되는데, 여기서 지금 자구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또 요 밑에서 이렇게 쪼랑거리고 나오는 한번 군생이고요. 네, 자연군생입니다. 적심 자국 없고요. 네, 이렇게 생긴 아이. 지금 포즈가 애매해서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는 요대로 심으시고 여기 요쪽 부분에다 조금 키 있는 돌을 하나 심으면 어떻겠나 싶은 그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 키는 볼게요. 여기서 볼게요. 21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뒤에 아이까지는 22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하단에 굉장히 꿀벅진, 작년에 제가 싹 데리고 와서 재작년, 작년 계속 판매했던 아이인데 요 아이 유일하게 하나 남아 있습니다. 요 아이 6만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살사베르테 요 정도 목대면 거의 10년 이상 키웠다고 봐야죠. 그런데 굉장히 싱그럽게 아가야를 품고 있습니다. 살사베르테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양진철화입니다. 양진철화. 이렇게 철화가 이런 식으로 엮여 있고요. 또 여기도 철화가 군데군데 엮여 있는데, 예, 나름 이렇게 쌩얼도 네, 이런 식으로 생긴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단에 이쪽에다가 돌을 살짝 고이고 이렇게 키우면 아주 멋질 수형이죠. 이 아이가 좀 뿌리 내리는 것이 굉장히 더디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물 건너 온 애들을 제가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인데, 이 아이는 제게서 한 2년 넘어 있던 아이예요. 14.5cm 정도 됩니다. 가로로. 키는 그닥 크지는 않아요. 볼게요. 그래도 네, 키는 그래도 9.5cm 정도 나오네요. 요런 양진철화 얘보다 한 요만큼이 적어도 35,000원 합니다. 그런데 요 아이 하나, 유일하게 있는 요 아이 하나 양진철화 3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매번 같은 멘트 같지만 그래도 여러 번 들어도 과하지 않는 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기요. 네, 이번 한 주간도 으쌰으쌰 힘내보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